안녕하세요. 역사는 history, history는 이야기죠. 역사를 이야기로 풀어보는 이기환의 하이스토리 시간입니다. 지금 국립고궁박물관에서는요, 조선 왕실의 군사적인 노력과 군사 의례를 소개하는 특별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저도 다녀왔는데요. 흔히 조선을 문치의 나라여서 문약에 빠졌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게 아니다. 조선은 무치도 겸했다. 이러한 사실을 알려주는 특별전이라고 합니다. 저는 전시품 중에서 특히 눈에 띄는 유물 한 점을 소개하려 합니다. 고풍이라는 건데요. 조선의 중흥군주라는 정조가 1792년 12월 16일 날 활쏘기를 한 다음에 그 기념으로 당신의 활쏘기 성적도 자랑할 겸 오재순이라는 신하한테 그런 상을 내린 공식 문서입니다. 그런데 고풍에 기록된 정조의 활쏘기 성적을 보면요, 대단합니다. 화살 50발 중에서 49발을 맞췄다고 합니다. 제가 예전에 교지 연구가인 김문웅 씨라는 분이 소장한 그런 고풍 자료를 기사로 쓴 적이 있어요. 근데 그 자료는 그해, 즉 1792년 10월 30일 역시 오재순이라는 신하한테 준 것인데요. 역시 쉬운 발 중에서 49발을 맞췄다고 합니다. 이 자료에는 정조의 활쏘기 성적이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즉 활은 1순에 5발씩 모두 10순에 걸쳐서 쐈는데요. 과녁의 정가운데 맞으면 2점짜리인 관, 주변에 맞으면 1점인 변으로 기재했습니다. 그렇게 10순까지의 성적을 계산했더니 쉬운 발 중에서 49발을 명중을 했고 세부 점수는 72점이더라 라는 겁니다. 한두 번 그랬다 그러면 에이 우연이겠지 라고 생각했겠죠. 그런데 아닙니다. 정조실록을 보면 정조는 1792년 10월부터 12월 사이에 춘당대에 출근하다시피 해서 활쏘기 행사를 벌입니다. 실학자 박제가가 기록한 임금 활쏘기 성적을 보면은요, 10월 30일에서 12월 20일 사이에 쉬운 발 중 49발을 맞춘 횟수가 10회에 이릅니다. 심지어 12월 27일 날 보면 100발을 쏴서요, 98발을 맞췄으니까 이것까지 치면 49발 명중은 12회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한 가지 이상하죠. 쉬운 발 중에서 퍼펙트 명중, 즉 쉬운 발은 없고요. 매번 49발로 끝나거든요. 왜 번번이 한 발이 빗나갔을까요? 여기서 이제 김문흥 씨의 고풍을 봅시다.
마지막 제10순째의 경우를 보면요, 네 발만 쏘고 마지막 한 발 자리는 공란으로 비워뒀습니다. 여기에는 깊은 뜻이 있다고 합니다. 정조는 활쏘기는 군자의 경쟁이니까 남보다 앞서려고도 하지 않는다. 활쏘기 예법은 본디 한 발을 빼고 49발을 쏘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박제가는 이렇게 얘기를 하죠. 다들 한 발을 빠뜨린 임금의 솜씨는 겸양의 미덕이라고 칭송을 한다 라고 하면서 문무를 겸비한 성상은 백왕을 뛰어넘었다 라고 엄지손가락을 치켜세웁니다. 모두들 정조라고 하면 밤새도록 책만 읽고 보고서만 읽고 뭐 그런 공부 중독, 일중독 이런 군주라고 알고 있지 않습니까? 반전 매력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보시다시피 정조는 절대 문약에 빠진 임금은 아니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등극하면서 나는 사도세자의 아들이다 라고 선언했고요. 아버지를 빼닮아서 무인 기질을 이어받았던 것 같아요. 그 사도세자 역시 북벌론을 개질하면서 국방력을 키운 효종을 특히 닮은 것으로 알려져 있죠. 정조실록은 효종도 일찍이 무예를 좋아해서 한가한 날에 말을 몰아서 무예를 시험하곤 했다. 사도세자도 말타기와 활쏘기에 능해서 화살을 손에 쥐고 과녁에 쏘면 반드시 목표를 정확하게 맞췄고 사나운 말도 능숙하게 몰았다 라고 했거든요. 그런데 정조는 활솜씨를 자랑하면서 재미있는 한마디를 얹죠. 뭐라 그러냐면 원래 활쏘기는 가문의 법도였다라고 하면서 성조 즉 태조 이성계의 크신 업적에 감흥이 일어나서 그 놓았던 활을 다시 잡았다라고 20년 만에 잡았다고 하거든요. 라고 하면서 갑자기 태조 이성계를 소환한 겁니다. 사실 정조의 화살 실력은요, 태조 이성계에 비하면 사실 세 발의 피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태조 실력을 보면은요, 이성계의 활솜씨는 그야말로 신출귀몰 그 자체입니다. 화살 한 발에 까치 5마리가 떨어졌다. 이거는 뭐 기본입니다. 화살 한 발이 노루 2마리를 꿰뚫고 풀명저나무에 꽂혔다라는 전설 같은 이야기도 있고요. 고려 공민왕이 은거울 10개를 85밖에 두고 신하들한테 이제 마치면 이 은거울을 주겠다라고 약속을 했대요. 조선시대의 척도로 계산해 볼 때 1보가 120cm 정도 됐기 때문에 80보라고 하면 96m에 이르거든요. 태조는 이 은거울 10개를 모두 맞췄다네요.
가장 잘 알려진 활솜씨는요, 1380년에 왜구를 상대로 벌인 황산대첩 때 유감없이 발휘가 됩니다. 이 전투 때 15살에 불과한 그런 왜장 아기발도가 매우 용맹했는데 갑옷과 투구를 목과 얼굴에 감쌌기 때문에 빈틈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태조 이성계가 저자의 투구에 꼭지를 쏘겠다라고 예고를 한 다음에 한치의 실수도 없이 두 발을 맞췄다고 합니다. 그러자 투구가 떨어졌다고 해요. 그런 다음에 이성계의 의제인 그런 이지란이 아기발도를 쏴서 쓰러뜨렸다라는 전설과 같은 이야기들이 남아있습니다. 신궁이라고 하면은요, 동방의 명궁이자 전설상의 인물인 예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예는 멋대로 떠오른 태양 9개를 화살로 떨어뜨렸다라는 전설이 산해경과 회남자에 있습니다. 예의 후예인 고구려 주몽도 있죠. 졸본천의 나라를 세운 주몽이 비류국왕인 송양과 맞서서 백보 앞에 든 옥반지를 화살로 쏘아 맞췄다라는 전설과 같은 이야기가 있죠. 그러나 마냥 거짓은 아닐 것 같아요. 여러분은 1996년 8월 1일 날에 미국 애틀란타 올림픽에 출전한 김경우 선수가 양궁 여자 개인 결승에서 퍼펙트 골드를 기록한 사실 기억하시죠? 당시 기사를 보면은요, TV 화면이 뻥 뚫렸다. 10발 가운데 2발이 과녁의 정가운데 숨겨놓은 카메라를 정통으로 맞췄다 라고 합니다. 70m 거리에서 직경 12.2cm의 10점 과녁, 그것도 정가운데 점인 정곡이라고 합니다. 퍼펙트 골드를 맞출 확률은 12,500분의 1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퍼펙트 골드를 두 번이나 맞췄다니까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근데 그뿐이 아니에요. 그보다 2년 전인 1994년 6월 10일 날에는요, 남자 양궁의 한승훈 선수가 제1회 국제양궁대회 30m 예선에서 360점 만점이라는 기록을 세웁니다. 36발 모두를 10점 과녁에 명중시킨 건데요. 10점 과녁의 직경이 8cm인데 특히나 골드 중에 골드라고 할 수가 있는 X 직경 4cm 안에 무려 22발이 꽂혔다고 합니다. 표적지를 보면은요, 한 점처럼 보이는 곳이 5군데나 있거든요. 화살 위에 화살이 꽂혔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양궁 역사상 100년 만에 처음 보는 그런 진귀한 광경에 세계 양궁 관계자들이 기립박수를 쳤다고 합니다. 주몽이라든가 이성계나 정조, 이분들의 활솜씨는 어떻습니까? 과장의 냄새가 물씬 풍기죠. 그러나 여기서 무용총과 같은 고구려 벽화고분의 예를 봅시다. 맨 위에는 기마무사가 몸을 돌려서 사슴을 쏘고 있고요. 내닫는 말 위에서 그것도 몸을 반대 방향으로 돌려서 활을 쏘는 고난도의 기술을 보여줍니다. 흰 말에 화려한 복장을 갖춘 것을 보면 왕이나 귀족이 분명하죠. 쫓겨서 도망가는 호랑이를 보면 얼마나 지쳤으면 이렇게 입을 크게 벌리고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죠.
뭐 보고도 믿을 수 없는 활솜씨를 자랑한 김경옥, 한상훈과 같은 그런 신궁이 진짜 존재하잖아요. 섣불리 역사의 인물들의 활솜씨를 가짜니 과장이냐 하면서 뭐 폄훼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중 한두 케이스는 뭐 진짜가 아닐런지 뭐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예, 이번 주도 잘 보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